지 팔자 지가 꼬는 사람들의 특징 다섯 가지. 지팔지꼰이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? 지 팔자 지가 꼬는 사람을 빗대어 하는 말입니다. 사람들은 운명이 안 좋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진짜 문제는 팔자가 아니라 습관일 때가 많죠. 화면 두 번 클릭해 주시면 그런 사람들의 공통적 특징이 나옵니다. 첫째, 책임은 안 지고 탓만 한다. 문제가 생기면 늘 환경, 남, 시대 탓. 탓하기 시작하면 성장도 기회도 멈춥니다. 둘째, 감정이 먼저 움직인다. 화를 못 참으면 관계가 무너지고 감정으로 지갑을 열면 돈도 사라집니다. 셋째, 단기 쾌락에 약하다. 오늘만 즐기고 내일은 없는 사람들. 이 습관이 가장 조용하게 인생을 무너뜨립니다. 넷째, 생각만 하고 행동이 없다. 지식은 움직일 때 힘이 됩니다. 안 하는 순간 그건 짐일 뿐입니다. 다섯째, 변명이 많다. 나중에 할게, 지금은 때가 아니야. 이 말이 쌓이면 인생은 그대로입니다. 운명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바꾸는 겁니다.